안녕하세요, 알파카형입니다. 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날씨가 상당히 아주 더워졌어요. 날씨도 더운 만큼 개체들 관리도 중요한 것 같은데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뭐 애들 환수해주고 밥 주고 어항 청소해주다 보니까는 어, 바닥에 보이시죠? 더러운 거. 이게 다 이끼예요. 이끼 껴가지고 관상 이제 뭐 미관이 좋지 않아서 저런 물고기는 이제 웬만한 어항에 하나씩 다 들어갑니다. 다 들어가는데 어, 이 친구들은 이름이 비파, 나비 비파라는 물고기예요. 저번에 백거북이 등 빨아먹던 친구인데 이 비파 친구들이 어항에 있는 이끼를 먹고 어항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많이들 이제 어항에 넣고 같이 키우는데 이 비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더러운 수조가 있어요. 그 수조가 바로, 자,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얘랑 저 친구, 이 두 친구는 플레코예요. 플레코라서 이 친구들은 뭐 따로 이끼를 먹지 않고 사료 이런 거 먹고 사는데, 저기 옆에 있는 친구가 비파, 저 친구는 이끼를 먹습니다. 근데 어, 어항 상태를 보면은 참 참담하죠. 깨끗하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수조를 일일이 닦아가며 청소를 해주기도 하고, 아니면 이제 뭐 일 잘하는 네, 이런 뭐 비파가 일을 잘해준다면은 해줄 필요가 없는데, 어, 그래서 제가 청소 잘하는 놈으로 한 마리 넣어보려고 해요. 지금 비 때문에 좀 안 보이는데 이쪽 sump tower도 보면은 저기 다 지금 이끼거든요. 네, 아무튼 저기 sump tower도 이끼가 상당히 많이 꼈고, 일단 저기 백 스크린 보면은 진짜 더럽습니다. 네, 저기 다 이끼예요. 지금 이끼. 요거, 요거 또 이끼. 이끼가 이제 색상이 어, 보라색, 갈색 이렇게 나오는데 우주를 보는 느낌이에요. 지금 이런 우주를 청소 잘하는 친구 한 마리 데려와가지고, 일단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바로 지금 이 수조에 있는 이 친구예요. 이 친구를 한번 빼가지고 네, 이쪽 수조에 넣어볼게요. 이제 이 친구를 잡을 건데요. 어, 여기는 지금 뭐 가오리도 있고, 어, 여기 홍용, 레드 아로와나도 같이 있어요. 이 친구들이 좀 민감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합사어들을 빼줄 때는 상당히 조심스럽게, 아주 조심스럽게, 안 그러면 얘네가 날뛰어가지고 어항 뚜껑 같은 데 부딪혀가지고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비늘이 빠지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옮겨주셔야 합니다. 제가 숙달된 조교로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셨죠? 나오는 거. 이 친구를 아까 저기 그 우주로 보내겠습니다. 네, 가시죠. 넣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넣을 때도 아주 안전하게 이렇게 쏙!
네, 넣어주면 됩니다. 들어갔죠. 네. 저 친구는 어, 지금 이 까만 친구는, 네, 얘는 일반 그냥 비파예요. 색깔이 노멀이라 저렇게 나오고, 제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친구 있어요. 네. 제 얘는 얘 구석에 얘는 알비노라서 색깔이 노랗습니다. 음. 네, 벌써 들어가니까는 벌써 야금야금 시작했거든요. 제가 뭐 내일, 뭐 내일 모레 하루 이틀 이제 지켜보고, 음, 얼마나 얘가 잘 먹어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, 음, 네, 지금 이렇게만 봐도, 네, 일단 바닥 쪽이랑 바닥 중간 쪽이 제일 더럽고, 저 백스크린 벽면도 상당히 지금 더러워요. 이 친구 제가 봤을 때는 어, 얘 정도면 한 이틀이면은 다 끝장낼 것 같거든요. 거의 뭐 청소 업체 마냥 깨끗하게 해줄 것 같아요. 뭐 쟤는 뭐 거의 무의미한 친구입니다. 네. 일단 이 친구 일 시작합니다. 이제 네, 일 시작합니다. 제가 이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어, 비파를 넣어준 지 이 일차 됐습니다. 아, 이 일차, 네, 맞아요. 어제는 어, 바닥이 진짜 정말 많이 더러웠고 백스크린도 정말 더러웠었는데 지금 보면은 엄청 많이 먹어줬어요. 지금도 물론 더럽긴 한데 어, 이제 하루 먹었으니까 음, 한 하루 이틀 더 있으면은 이제 여기 있는 바닥도 정말 깨끗해질 것 같아요. 네. 사 일차예요. 네. 어제 삼 일차는 안 찍었고 사 일차인데 지금 벽 쪽, 저 백스크린 쪽 보면은 얼마 안 남았고 바닥도 지금 엄청 깨끗해졌어요. 거의 여기 혼자 있는 이 친구, 얘, 얘 혼자 뭐 다 먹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 한 번 더 내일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 있는 수조 오 일차입니다. 사 일차랑 비교해보면은 크게 눈에 띄게 뭐 변화는 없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기간을 놓고 보면은 엄청 깨끗해졌어요. 백스크린도 그렇고 특히 여기 바닥, 바닥이 이제 막 보라색으로 뭐 은하수 놓은 것 마냥 되게 이끼가 심했는데 많이 지금 없어졌고, 어, 이 비파들이 있으면서도 가장, 어, 안 없어진 부분, 얘네들이 먹기 힘든 부분이 이런 모서리 있죠. 이런, 네, 여기 이 부분, 이런 모서리 부분을 애들이 제일 먹기 힘들어하는데, 이런 부분은, 음, 진짜 심해지면은 뭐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닦아주기도 하고, 어, 진짜 잘 먹는 애들은 뭐 저기 있는 것도 막 먹기도 해요. 근데 이제 오 일 됐으니까, 어, 한 일주일 정도? 네, 이틀만 더 지켜보면 이제 일주일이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고, 이 어항에 비파를 넣어준 지 일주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이 딱 일주일이 지났는데 처음이랑 비교하면 진짜 많이 깨끗해졌어요. 특히 바닥 처음이랑 비교해도 보라색으로 막 이렇게 뭉탱이가 있었는데 다 없어지고, 백스크린도 많이 깨끗해졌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 이끼가 남아 있습니다. 조금 남아 있고, 어, sump tower sump tower도 전면은 많이 깨끗해졌는데 이 모서리 쪽이 살짝 못 먹어졌네요. 음. sump tower 많이 깨끗해질 줄 알았는데 다 못 먹었고, 여기는 아무래도 이 친구가 네, 다 먹은 것 같아요. 이 알비노 녀석은 거의 잘 못 먹더라고요, 얘는. 그래도 지금 딱 일주일 지켜봤는데 아, 처음이랑 비교해보면 진짜 많이 좋아졌고, 음, 이제 또 다른 수조를 찾아서 네, 깨끗하게 청소를 하러 얘를 보낼 거예요. 여기 이 어항의 주인은 이 친구 금용 이 친구인데 마음에 드나봐요. 집이 깨끗해져가지고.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